재작년의 선 자양자
관객분들 향해 경례!
바로 그렇습니다. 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간을 많이 지체할 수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포부 한마디씩 듣고 자, 가운데로 오시고.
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 어떻게 뭐 포부를 먼저 최시원 이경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저와 함께 한 16년 지기 친구이자 동료인데 여기선 제 후임이 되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최시원 이경, 앞으로 간단한 포부 부탁드리겠습니다.
포부, 예. 어떻게 할 것이다.
제 친구 이동현은 1년 8개월간 제 가슴속에 묻었습니다. 지금은 선임 이동현만 있을 뿐이다. 안녕하십니까. 1068기 이경 최시원 인사드립니다. 쭉!
네, 그렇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
저 최시원 이경이 저를 따라서 열심히 할 것을 저도 앞으로 약속드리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이제 심창민 대원의 한마디.
충성! 안녕하십니까. 1068기 이경 심창민입니다. 제가 하고 싶었던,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었던 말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최시원 이경이 다 얘기했기 때문에 그대로 하겠습니다. 충성!
저희 최시원 이경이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있다고 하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그렇습니다.
마지막으로 드릴 말씀.
대한민국 안전의 주석인 대한민국 경찰을 위해서 이 한 번 불사지겠습니다. 쭉!
그렇습니다. 이 한 몸 불사지를 제 후임이 한 몸, 두 몸, 세 몸. 세 몸이, 예, 이렇게 세 몸이 제 후임이 됐는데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또 이 세 몸이 또 약자로 뭔가요? SM 세 몸. 이 세 몸들과 함께 저희 치안, 나 뭐 하면 안 돼? 나 함께 같이, 아까 같이 다 짠 거란 말이야. 그래요. 네, 이 세 몸과 함께 열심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끝으로 저희는 이문세 선배님의 붉은 노을을 끝으로 다 같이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생들을 위하여 경례! 바로 예! 예! 박수! 붉게 물든 노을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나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려 아무 말 할 수 없이 난 떠나는 사랑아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. 자, 김성재!
세월 속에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. 소리 없이 그 이름 불러요.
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변할 수 없는 걸 알아요. 후회 없어 너 타는 거야. 우리 다 같이 준비됐죠? 다시 셋, 넷! 난 너를 사랑하네.
이 세상은 너뿐이야.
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. 자, 여러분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술 그리고 뮤직 콜라보레이션 팀입니다.
사랑하던 슬픈 그대 얼굴 보면서 깊은 사랑 후회 없어
한 번 더 다 같이!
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.
자, 그리고 뮤지컬 팀!
다시 생각나면 눈 감아요. 소리 없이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다시 없는 걸 알아요. 후회 없어 착한
자, 여러분 한 번 더 다 같이!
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난 너를 사랑하네. 이 세상은 너뿐이야. 소리쳐 부르지 마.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.
오늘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